찾아가는 수업지원단, 찾아가는 수업지원단, 찾아가는 수업지원단. 여러 진로 탐색 프로그램 중에 예술 기반 자아 탐색을 했고, 학교 현장이 처음이었던 난 신나고 설레고 또 두려웠지. 학교 경험이 없던 나였기에 아이들 앞에서 있을 수는 있을까 걱정하고 고민하고 기도했지. 방해만 되지 않게 해달라고. 첫 학교 들어가기 전 첼리스트 이혜린 강사님은 우리 예비교사들을 모아 이런 말씀을 했습니다. 선생님들, 우리 한 명만 살리자라는 마음으로 들어갑시다. 화이팅! 찾아가는 수업지원단, 찾아가는 수업지원단, 찾아가는 수업지원단. 아이들을 만나면 오히려 제가 살아나는 듯한 느낌이 들었습니다. 초등학교부터 중학교까지 정말 다양한 학생들을 마주해 예비교사의 면모를 확실하게 다질 수 있었습니다. 나중에 제가 진짜 현직에서 일하는 교사가 된다면 이번 교육봉사의 기억들을 잃지 않고 학생들을 살리는 교사가 되겠습니다. 찾아가는 수업지원단, 찾아가는 수업지원단, 찾아가는 수업지원단.